너의 제자들은 누구냐? 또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느냐?
나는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소. 나는 언제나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쳤으며 아무것도 숨어 말한 적이 없소. 그런데 어찌하여 나에게 묻소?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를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시오. 내가 말한 것을 그들이 알고 있소.
대제사장에게 그게 무슨 대답이냐?
내가 한 말에 잘못이 있다면 잘못되었다는 증거를 대시오. 그러나 내가 잘못한 게 없다면 왜 어찌하여 나를 때리시오?
우리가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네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허물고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사흘 만에 세우겠다 하였습니다.
성전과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성전에서 난동을 부리는 것도 맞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대에게 불리하게 증언하는데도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당신은 찬양받으실 분의 아들 그리스도요?
내가 바로 그이요. 당신들은 인자가 전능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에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오.
이제 우리가 무슨 증인들이 필요하겠소? 우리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들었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오? 이제 우리가 무슨 증인들이 더 필요하겠소? 우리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들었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오?
옳소.
그는 사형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죽여 마땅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죽여라! 죽여! 죽여! 죽여!
당신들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는 거요?
이 사람이 잘못한 것이 없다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당신은 유대 사람들의 왕이오?
당신이 하는 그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오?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오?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소. 당신은 무슨 일을 한 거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오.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오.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진리가 무엇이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이 사람이 백성을 오도한다고 하여 내게로 끌고 왔으나 보다시피 내가 그대들 앞에서 친히 신문하여 보았지만 그대들이 고발한 것과 같은 죄목은 아무것도 이 사람에게서 찾지 못하였소. 이 사람은 사형받을 만한 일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그러므로 나는 이 사람을 매질이나 하고 놓아주겠소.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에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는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오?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오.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오.
유월절에는 내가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소. 그러니 내가 유대인의 왕 예수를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그자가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것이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단 말이오? 나는 그에게서 사형에 처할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였소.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우리에게 황제 폐하밖에도 왕이 없습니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아무런 책임이 없으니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우리에게 돌리시오!